사실 처음에 되게 놀랐었어요. 너무 갑자기 시작하는 느낌이었어서 놀랐는데 이제 막상 브랜드가 전개되는 걸 보고 룩북 나오고 뭐 이런 비주얼적인 걸 보니까 굉장히 자기한테 잘 맞게 자기가 어, 좋아하고 잘하는 거를 되게 재밌게 잘 풀어내는 것 같아서 저도 자주 입고, 네, 새로운 시작? 준비? 네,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약간 준비라는 느낌의 컨셉으로, 왜냐면 주호도 사실 브랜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또 저랑 콜라보도 또 처음이고 그런 메시지를 담은 conceptual한 의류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품들이 이제 여름 계절에 맞게 반팔티나 반바지, 긴 바지지만 여름에 조금 시원하게 입을 수 있도록 만들 것 같고요. 모자나 액세서리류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새로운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요. 정말 새로운 거.